많은 남성들이 몰랐습니다. 여성의 감각신경은 바로 이곳에서 먼저 깨어난다는 사실을 오늘 그 비밀의 문을 여는 첫 스위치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계와 행복을 연구하는 온기노후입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여기는 경쟁하는 곳이 아니라 함께 나이 들어가는 벗들의 이야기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되는 초대장이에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꼭 마음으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여성의 감각은 참 신비롭고 섬세합니다. 시각적인 자극에 크게 반응하는 남성들과 달리 여성은 청각과 촉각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차이를 넘어 감정을 받아들이고 관계를 형성하는 방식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에게 귀는 단순한 청각 기관을 넘어 심리적 부담 없이 마음을 여는 안전지대와 같습니다. 이곳은 직접적인 성적 자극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여성은 이곳을 통해 불안감 없이 편안하게 당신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부드러운 숨결, 나지막한 속삭임, 섬세한 손길이 귓가를 스칠 때 여성은 깊은 긴장을 해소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을 분비합니다. 이 옥시토신은 신뢰와 유대감을 강화하여 당신과의 친밀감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마치 아기가 엄마 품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강력한 귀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단순히 귀를 만지는 것이 아니라 섬세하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5단계의 실전 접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단계들을 통해 당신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첫째, 따뜻한 숨결로 예열하기입니다. 마치 차가워진 손을 따뜻한 입김으로 녹이듯이 그녀의 귀에 직접 닿지 않으면서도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듯이 가까이 다가섭니다. 이 예열 과정은 여성의 긴장을 완화하고 다가올 자극에 대한 기대를 불러일으켜 몰입도를 높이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여성의 뇌는 감정과 상상으로 반응하는 기관이므로 숨결을 통해 전달되는 따뜻함은 혀가 닿기 전 그녀의 뇌가 감각을 상상하며 준비를 시작하게 만듭니다. 이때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사랑받는 존재로서의 확신으로 다가옵니다. 이처럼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첫 접촉은 그녀의 심리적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둘째, 귓불부터 귓바퀴 안쪽까지 부드럽게 쓰다듬기입니다. 손끝이나 입술로 귓불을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귓바퀴의 부드러운 부분을 천천히 어루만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리듬감 있게입니다. 마치 조심스럽게 꽃잎을 만지듯이 혹은 부드러운 깃털로 간지럽히듯이 가볍고 섬세하게 접촉해야 합니다. 귓바퀴를 따라 손가락 끝으로 작은 원을 그리거나 입술로 가볍게 스치듯이 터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의 청각과 촉각이 동시에 자극되어 감각이 더욱 예민해지며 이는 그녀의 온몸에 잔잔한 전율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혀끝 대신 손끝, 입술 활용하기입니다. 귓바퀴 안쪽 연골 부분을 혀끝으로 자극하는 것이 부담스럽거나 아직은 과하다고 느껴진다면 입술이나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혀를 사용할 경우 너무 강한 압력이나 과도한 침은 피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혀끝으로 귓바퀴의 오목한 부분이나 연골이 있는 부분을 아주 가볍게 맴돌듯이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맛있는 음식을 음미하듯이 섬세하고 느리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강도를 높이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여성의 감각은 강한 자극에 둔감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점막이 약하고 피부가 얇아지는 중년 이후 여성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부드럽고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계는 그녀의 감각을 더욱 깊이 자극하면서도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는 섬세함이 핵심입니다. 넷째, 반응을 읽으며 조절하기입니다. 귀를 자극할 때 그녀의 숨소리, 미세한 몸의 떨림, 혹은 작게 내는 신음소리 등 그녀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핍니다. 그녀가 편안함을 느끼고 당신에게 더 밀착하는 듯한 신호를 보낸다면 제대로 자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눈빛, 표정, 그리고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집중하여 그녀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만약 그녀가 불편해하는 듯한 반응을 보인다면 즉시 멈추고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소통은 단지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언어적인 신호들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미세한 신호들을 읽어내는 능력은 당신이 얼마나 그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됩니다. 다섯째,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감각에 몰입하기입니다. 이 순간은 오롯이 그녀의 감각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말은 감각에서 멀어지게 하고 판단과 경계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아? 어때? 같은 질문은 이 순간의 몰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그녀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혀는 말보다 훨씬 강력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섬세한 손길과 숨결, 그리고 혀의 움직임 자체가 그녀에게 충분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는 여성과의 대화에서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넓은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말없이 전달되는 진심은 어떤 미사여구보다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이 방법이 얼마나 강력한지 확인해 볼까요? 50대 남성 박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아내와의 관계가 소원해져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는 늘 성급하게 신체적 접촉을 시도했지만 아내는 번번이 그를 밀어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성급한 접근에 심리적으로 위축되었고 이는 다시 관계의 단절로 이어지는 악순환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이 방법을 알게 되었고 아내의 귀 주변부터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아내의 귀에 사랑한다는 속삭임을 불어넣고 귓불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해하던 아내도 박 씨의 부드러운 숨결과 섬세한 손길에 점차 긴장을 풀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향한 남편의 조심스러운 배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아내는 먼저 박 씨에게 다가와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내는 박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내 귀에 숨결을 불어넣을 때마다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그게 너무 편안하고 좋아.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친밀해졌습니다. 단순한 신체적 만족을 넘어 감정적인 유대감과 상호 이해가 깊어진 것입니다. 박 씨는 아내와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자신감도 되찾았고 아내 역시 남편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친밀감이라는 것이 단순히 육체적인 것을 넘어 심리적, 감정적인 교류에서 시작됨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 한 명의 사례는 40대 여성 김 씨입니다. 김 씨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늘 피곤함과 의무감을 느꼈습니다. 남편은 사랑했지만 친밀한 관계가 부담스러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관계를 피하기 위해 두통이나 피곤함 같은 핑계를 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어느 날부터 귀에 부드럽게 입맞춤을 하고 귀 주변을 섬세하게 어루만지기 시작하자 김 씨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조금 간지러웠지만 곧 온몸의 편안함과 함께 알 수 없는 설렘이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남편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남편의 이러한 변화는 김 씨에게 새로운 자극과 함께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빨리 끝나기만 바라던 관계였는데 이제는 제가 먼저 남편에게 안기게 돼요. 마치 소녀 시절의 설렘이 다시 찾아온 것 같아요. 그녀는 스스로 거울을 보며 다시 여자로 느껴진다고 말할 정도로 자존감을 회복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접근 방식의 변화만으로도 관계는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신체적 자극을 넘어서 상대방의 감각과 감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입니다. 귀는 단순한 감각 기관이 아니라 여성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친밀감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올 놀라운 효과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귀를 통해 시작되는 작은 변화가 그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다시 설레게 합니다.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작은 섬세함에서 시작됩니다. 이처럼 여성의 감각 신경이 먼저 깨어나는 지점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친밀감을 넘어 정신적인 유대감과 깊은 소통을 위한 핵심적인 열쇠가 됩니다. 귀 주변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은 여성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고 마음의 문을 열며 궁극적으로 행복 호르몬인 옥시토신을 분비하게 하여 관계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이 조급함 없이 진심 어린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여성의 미묘한 감각과 감정에 귀 기울이고 그녀의 반응을 섬세하게 살피며 접근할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깊고 의미 있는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성급한 접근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감정적인 이해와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넓은 마음으로 그녀를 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경청과 더불어 그녀의 생각과 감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동반될 때 여성은 당신에게 더욱 큰 매력을 느낄 것입니다. 친밀한 관계는 단순히 육체적인 욕구의 충족을 넘어 나이 들수록 더욱 깊어지는 관계의 언어가 됩니다. 그 언어는 섬세한 손길과 따뜻한 숨결, 그리고 진심 어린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충족을 넘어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더 강한 감정을 느끼며 이는 관계의 지속적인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의 연대감이 심리적, 사회적, 문화적 요소에 의해 형성되듯이 친밀한 관계도 단순한 물리적 접촉을 넘어선 복합적인 요소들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귀를 통한 접근은 신체적 접촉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존중과 배려를 통해 친밀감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이 방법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선 마음과 마음의 연결을 추구합니다. 그녀의 귀에 속삭이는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 혹은 부드러운 손길 하나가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잠자던 감각들을 깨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섬세한 접근은 그녀가 당신에게 느끼는 신뢰를 증폭시키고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사랑은 순간의 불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세심한 배려 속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여성의 감각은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럽고 꾸준한 자극에 더 잘 반응합니다. 마치 작고 미묘한 물방울이 단단한 돌에 구멍을 뚫듯이 당신의 일관되고 섬세한 노력은 그녀의 마음을 서서히 열고 당신에게 완전히 몰입하게 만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조급함이나 기계적인 행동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교감입니다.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그녀의 숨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녀의 미세한 떨림을 느끼는 그 순간 당신은 그녀의 가장 깊은 곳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깊은 연결은 단순한 친밀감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귀를 통한 접근은 사랑의 여정에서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당신은 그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뿐만 아니라 당신이 그녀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지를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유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관계에 놀라운 전환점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녀가 다시 여자로 느껴지고 당신을 다시 남자로 바라보게 되는 변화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천천히, 조금만 더 부드럽게, 그리고 진심을 담아 다가가십시오. 그렇게 서로의 숨결에 귀 기울이면 그녀는 다시 당신에게 안기고 싶어질 것입니다. 사랑은 나이 들수록 기술이 아니라 태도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오늘처럼 아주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아직 망설이고 계신다면 그녀의 몸보다 먼저 마음을 두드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녀는 분명히 압니다. 당신의 손끝과 입술, 그리고 혀끝이 얼마나 진심인지 말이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단 한 번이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이 되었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녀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방법들 더 깊고 따뜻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설레는 관계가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온기노후가 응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